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100가지 전투를 해도 위태롭지 않다는 말입니다. 지구전, 육박전, 야전, 수중전, 공중전, 어떠한 전쟁을 해도 그만큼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위태롭지 않다는 것이죠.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나의 적군의 규모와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하면 우리가 두려운 세상에서 어떤 일이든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할 때 인간이 누구인가를 먼저 알아야만 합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땅 위에 살면서 감이 떨어질 때가 정말 많습니다. 안전에 대해서, 안보에 대해서, 도덕에 대해서, 생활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그리고 신앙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우리의 감이 떨어질 때가 많습니다. 불감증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은 일에 대한 인식이 둔해졌다는 말입니다. 일에 익숙해져서 위험한 것인지 위험하지 않은 것인지 생각을 못하는 것입니다. 별다른 자각 없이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안전하게 살고 있다고. 그러나 정말 안전하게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안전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소중한 것을 간직하는 것이죠. 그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1의 보물로 여기고 가슴 속에다 간직하면서 묵상을 하면 그 속에 교훈을 얻고 더 나아가 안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정녕 살아나는 방법을 말했습니다. 사람을 학대하지 아니하고 빚진 자를 도와주고 주린 자에게 음식물을 주며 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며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지킬 때에 정녕 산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행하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면 우리의 대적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축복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편이시기 때문에 대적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이 나의 편이시기 때문에 내게 축복의 창고의 문을 여시고 쏟아붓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땅 위에 사시면서 말씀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자가 되십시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 위에서 하늘의 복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 되셔서 매 순간마다 승리하는, 그리고 안전하게 살아가는 귀한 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